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긴 연휴 잘 보내고 계십니까? 지난 목요일부터 오늘까지 벌써 오 일째 쉬고 계시죠. 내일은 개천절이라 또 쉬니 참 좋으시죠? 그러나 저와 같은 주의 종들은 아쉽게도 긴 연휴란 없습니다. 예배가 있으니까요. 그래도 여러분이 쉼을 가지는 걸 보기만 해도 좋은 것은 왜일까요? 아무튼 쉴 때 잘 쉬시고 일하실 때 열심히 일하시고 주님을 섬길 때 더욱 열심히 충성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런데 여기 그 누구보다 더 열심히 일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내걸었습니다. 심지어 그 일을 하다가 죽을 뻔하기도 했죠. 온갖 욕을 다 먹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그 일을 그만둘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일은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사명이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나라가 하나님께 죄를 지어 멸망당할 것을 전해야 했던 겁니다. 이렇게 열심히 말씀을 전했던 예레미야였지만 그에게도 이해할 수 없는 것이 있었습니다. 왜 선한 자가 고난을 겪고 악한 자가 형통하느냐는 거죠. 야훼여, 내가 주와 변론할 때는 주께서 의로우시니이다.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함은 무슨 까닭이니이까? 이런 질문은 예레미야만 한 것은 아닙니다. 하박국 선지자도 했죠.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 야훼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주라는 공간을 만드시고 시간이 흐르게 하셨습니다. 그 창조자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공의로우시며 사랑으로 충만하시죠. 그러기에 악을 멸하고 선이 승리하게 합니다. 이른바 사필귀정이요 권선징악이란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을 때가 있죠. 악한 자가 승승장구하고 선한 자가 거듭 고난을 받아 지쳐 쓰러지기도 합니다. 남에게 걸리지만 않으면 법 같은 것은 무시해도 되고 내가 잘되기 위해서는 남이 불이익을 당하든 어려움을 겪든 상관할 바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러다 걸려서 법의 심판을 받으면 남들도 다 그러는데 왜 나만 가지고 그러냐고 순교적 흉내를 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진 돈과 권력으로 교묘하게 법망을 피해서 빠져나가기도 합니다. 지금 방영되고 있는 드라마 중에 국민사형투표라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제목이 심상치 않아서 알아봤더니 내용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일반 사람들이 보기에 당연히 죽어 마땅한 죄인들이 이런저런 이유로 처벌을 받지 않고 당당하게 살아갑니다. 그런 죄인을 사형시켜야 할지 놔둬야 할지 국민이 직접 투표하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사형시켜야 한다는 국민이 더 많은 경우 개의 탈을 쓴 심판자가 그를 죽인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물론 이런 일을 현실에서는 절대 해서는 안 될 일이죠. 죽을 죄를 지었다고 사사로이 그를 심판하면 이 세상은 살인과 증오로 미쳐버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엄정한 법 집행기관을 통해 죄에 따른 대가를 치르게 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드라마까지 나오는 것은 지금 우리 사회가 그만큼 정의롭지 못하다는 반증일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레미야나 하박국은 아니 우리도 정의롭지 못하다고 느껴진다고 해도 사실은 하나님의 공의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리는 지금 세상만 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까지 보시기 때문이죠. 우리가 사는 삶의 전부가 아닙니다. 죽은 후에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결국엔 사필귀정, 권선징악입니다. 적어도 그리스도인이라면 이것을 절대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를, 저들을, 세상을 심판하고 계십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coughs> 꼭 기억해서 저희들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들 자신부터 바르고 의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불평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분노하지 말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성숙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